자, 여러분들 중에 좋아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 시인 중에 정채봉이란 시인이 있으세요. 어, 정채봉 문학상도 만들어져서 시행이 되는데 아, 그분의 글 중에 만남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만남이라는 글인데 다섯 가지 만남을 말하는데 그 앞에 가장 이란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해서 제가 그걸 좀 따옴표로 가지고 왔어요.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과 같은 만남입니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오니까. 예, 만날수록 향기가 나야 되는데 예, 처음엔 몰랐어요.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어, 피곤해지고 비린내도 나고 좀 이렇게 불편해지고. 가장 조심해야 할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입니다. 피어있을 때는 환호하다가 시들면 버리니까. 가장 비참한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입니다. 힘이 있을 때는 간수하고 힘이 닳아 없어질 때에는 던져버리니까. 네, 필요하면 만나고요, 아니면 그저 집어치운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죠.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입니다. 모든 만남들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니까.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만남입니다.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니까. 뭐 쉬운 말이긴 한데 그 상당한 의미가 있는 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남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만남의 중요함을 아무리 강조한들 뭐 이게 부족하겠어요? 어, 인생의 행복, 불행은 만남에서 시작해서 만남으로 끝난다고 말해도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어, 여자들은 남자를 잘 만나야, 남편을 잘 만나야 행복한 거 맞는데 여자만 그래요? 남편도 똑같죠. 남자들도 좋은 여자를 만나야, 좋은 아내를 만나 행복한 건 마찬가지잖아요. 학생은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실력이 늡니다. 그리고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자기 속에 있던 잠재력, 능력들이 깨어져서 개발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스승으로 말하면은 훌륭한 학생을 만나야 가르치는 보람이 있어요. 아무리 가르치면 뭐합니까? 못 알아듣는데, <laughs> 못 따라오는데. 그러니까 이 스승께도 훌륭한 학생이 있어야 가르치는 보람도 있는 거고요. 백성은 왕을 잘 만나야, 또 왕은 백성을 잘 만나야 나라를 부강하게 할 수가 있고요. 이 씨앗은, 씨앗은 땅을 잘 만나야 돼요. 이 박토에 떨어지게 되면 아무리 좋은 씨도 열매를 못 맺죠. 땅으로 말해볼까요? 씨를 잘 만나야 됩니다. 좋은 품종을 만나야지. <laughs> 이상한 거 만나면요, 싹도 못 피고 죽어버리잖아요. 자, 이 만남이 이렇게 중요할 것 같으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남으로 시작해서 만남으로 끝나게 되는데, 수십, 수백, 수천, 수만 가지의 만남 중에서 제일 중요한 만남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여러분 생각에 이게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만남이 가장 중요하겠어요? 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만남은요, 창조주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를 들면 정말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그러면 우리 모두 피조물이잖아요. 우리가 우주를 만든 게 아니잖아요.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주는 존재했었잖아요. 그런데 누가 우주를 만들었는지, 사람을 만들었는지, 아니 나를 인간으로 태어나게 했는지 정말로 신이 있다면 그분을 만나게 되면 인생의 모든 근원적인 질문들이 다 해결됩니다. 인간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며 삶의 목적은 무엇이며 목표는 무엇이고 어떤 것이 가치가 있고 인간으로서 가장 그 축복을 받는 방법은 무엇이며 다 나올 텐데, 피조물로 태어났는데 창조주가 누군지 알지도 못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인생을 끝나고 나도 정말 허무하고 헛되고 무가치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만약 가능할 것 같으면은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귀한 게 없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 다른 말로 신, 갓. 예. 그리고 이 하나님은 사실 하늘님이라는 말인데 하늘의 주인이시다, 하늘의 주권자다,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뿐만 아니라 모든 우주, 모든 만물의 원리, 생명을 다스리는 최고의 권위자 하늘님, 하나님, 그분을 정말 만날 수 있으면 그보다 귀한 만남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러셨는데, 이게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있다. 어떻게 되느냐? 다른 데 가서는 되지 않는다. 나한테 와야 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스스로가 길, 창조주에게로 가는 길이시고요. 예수님이 모든 진리시라고 말하는 건데, 이 진리는 다른 말로 말하면 원리, principle, 원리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의 모든 생명 시스템, 모든 원리, 절대로 변하지 않는 사실, 그래도 진리라고 말하는데, 이 모든 우주의 처음부터 진행부터 마지막까지 전체를 끌고 가는 원리, 진리, 하나님이 진리시고 예수님이 진리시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속에 모든 생명의 근원, 생사, 화복의 원천, 이 모든 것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이 얘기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clears throat> 예수님을 정말 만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다른 말로 말하면 사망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누가 이런 선포를 할 수 있겠어요? 생명을 만든 사람만, 생명의 주권자만 이런 선포가 가능한데, 바로 예수님이 그분이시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 예수를 믿게 되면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원천에 접속이 되게 되면, 그러면 그 능력 가운데서 멸망이 아니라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말씀을 저들에게 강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 와, 그, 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간다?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축복이고 너무 귀한 은혜예요. 그런데 이 믿음을 갖는다는 게, 이 믿음을 갖는다는 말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 주일날 대한민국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을 때 가장 좋은 계절 봄에, 이 봄 오월 달에 모처럼 맞는 주일인데 여러분 산으로 강으로 가지 않고 교회 오신 여러분들, 우리는 믿음이 있으니까 온 거예요. 그 중요한 거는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어, 믿음을 얻는 게 쉬운가 보다, 믿음을 갖는 게 누구나 다 갖는 건가 보지.
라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이 믿음을 갖는 일들이요, 얼마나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몰라요. 우선 보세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하는 자들이 없는데, 전하는 자들의 발이 없는데 어떻게 복음을 들으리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전도를 해야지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데 전도를 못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안 하잖아요. 더 중요한 거, 전도한다고 다 전도를 받나요? 예를 들면 우리가 십이 주 동안에 전도 얼마나 많이 했어요. 전도지 가지고 나가서 다 드렸을 때, 자, 여러분들이 누군가 전도지를 주었더니 그분이 전도지를 받아보고 거기서 가던 길을 멈추고 전도지를 읽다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잠깐만요, 나 그 교회 나갈게요. 그러면 보시면 손 들어봐요. 봐요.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laughs> 전도지를 주었는데 받아보고 거기서 버리고 간 사람을 보면 손 들어보세요. 얼마나 많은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이, 이 전하지도 않지만 전한다고 저 사람이 믿지도 않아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어떻게든지 그, 자꾸 그분이 교회 왔다고 치자고요. 교회 왔는데 믿음이 어디서 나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런 거구나 저런 거구나 많이 알았어요. 알았으면 그 믿음대로 내가 해야 믿음의 열매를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말하면, 예, 하나님을 정말 믿는 것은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내 영이 열려서 성령께서 내게 오셔서 내 영으로 더불어 감동하셔서 하나님이 믿어지고 주님 믿어지는데, 기도하라고 그렇게 가르쳐도 그렇게, 그렇게 들었어도 기도 안 하잖아요. 순종을 안 하잖아요. 들어도 순종을 안 하니까 정말 예수님 믿어, 믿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자, 성경 안에 인간의 모든 축복의 원리가 다 있다고 적혀져 있잖아요. 이 축복의 원리대로 해야 내가 복을 받는데 교회를 그렇게 많이 나와도 축복의 원리대로 안 하잖아요. 축복의 원리대로 안 하면서 생활에 복이 안 되니까 예수 믿어봐도 소용이 없나 봐 이러고 떠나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나왔다 그래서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나와서 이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말씀대로 안 하다 보니까, 못 하다 보니까 믿음이 자라지도 않고 그다 시험 들면 떠나가고 이러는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렵고 중요한 일이냐 말이죠. 여러분 지난주 설교 좀, 좀 이어서 해보면요, 어, 부자가 이제 지옥에 갔잖아요. 가서 지옥의 모든 고통을 경험하면서 세상을 바라보니까 자기 형제 다섯 명이 여전히 세상에서 죄 짓고 쾌락, 온갖 음란, 꼭 지옥에 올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에게 부탁해서 한 가지 좀 부탁을 하죠. 저 거지 나사로를 죽었지만 다시 살려내서 다시 이 땅에 보내가지고 우리 형제들을 좀 전도해서 오게 하라고. 아브라함이 그거 어, 해도 소용없어. 이 땅에, 이 땅에 있는 교회, 이 땅에 있는 주의 종들, 이 땅에 있는 선지자들, 그들의 말을 듣고 회개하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도 소용없어. 그랬더니 이제 막 고집 부리면서 아니라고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할 겁니다. 막 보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요, 전혀 다른 말을 이렇게 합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본다고 해서 그들이 교회에 와서 회개하고 예수 믿는 게 아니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었어요. 이름이 똑같습니다. 동명이인 나사로예요. 나사로란 사람이 예수님 시대에 죽었었는데 죽어서 삼 일 지나니까 더운 나라에 삼 일 동안 놔두니까 이 시신이 이제 부패하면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썩어서 냄새가 나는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를 살려냈어요. 나사로를 살려냈어요. 그러면 나사로가 살아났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예수님 믿었나요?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왜 그런가 하면 나사로가 살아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 아들인가 봐, 뭐 이렇게 막 호응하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그거를 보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배가 아프니까 오히려 살아난 나사로를 다시 죽이려고 모함하는 게 이게 인간의 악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믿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려워요. 정말 예수 믿는 게 기적이고요. 이게 안 되는 게 지금 돼 있는 거고, 여러분들 가진 믿음이 여기까지 오시게 된 거는 여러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아주 뽑으셔서 그 믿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세요. 믿음 갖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하면 믿음의 씨를 뿌렸습니다. 이 말씀, 복음을 뿌렸어요. 그런데 그 복음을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요, 길가 같은 마음이 있어요. 길가. 그러니까 아스팔트 길 있기 전에 차들이 얼마나 많이 다녔는지요, 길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거기 물도 안 들어가요. 세상에서 너무 강팍하게 살아서 교회 얘기하면요, 웃기게 있네. <laughs> 성경 얘기하면 너나 잘 믿어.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런 사람 가운데 내가 예수 믿었다는 거는요, 놀라운 축복인 겁니다. 거기다 돌밭 같은 밭이 있다 그랬잖아요. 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씨는 떨어졌는데 그 흙은 얼마 안 되고 맨 돌밖에 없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 돌, 인생의 환난, 인생의 방황, 인생의 방해, 인생의 문제가 많다 보니까 믿음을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이래가지고 믿음을 못 갖는 거죠. 거기다가 세 번째, 가시떨기 같은 밭이 있다 그랬잖아요. 말씀을 들을 때 어, 이거 괜찮네 그랬는데 좀 믿음을 하다 보니까 찌르는 게 많아요. 불편한 게 많아요. 주일마다 교회 가야 되지, 뭐 봉사해야 되지, 헌금도 해야 된다 그러지. 그러니까 뭐 짜증나고 피곤하고 그러니까 아니, 안 해. 이러는 상황 가운데서 진짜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거는요, 얼마 안 돼요. 옥토는요, 전체 밭 가운데 사분의 일 얼마 안 되는 밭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게 그거 다 극복하고 믿음을 가졌다는 거기 때문에 믿음 자체를 갖는다는 게 얼마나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아멘? 거기다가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돈을 받지도 않고 잔치를, 큰 잔치를 지금 배설했어요. 온갖 산의 짐이 잔뜩 차렸어요. 그리고 무료로 초청했는데 사람들 뭐라 그래요? 나는 뭐 밭을 샀다 그래요. 사업상 바빠서 못 가겠대요. 오늘 거기. 어떤 사람은요, 뭐 소를 샀대요. 뭐 소. 뭐 요즘 말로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요, 자가용도 타고 다녀야 되고요, 바빠서 못 가는 거. 어떤 사람은 장가 가서 못 온다는 거죠. 뭐 일상생활 너무 바빠서. 이러는 가운데 누군가가 와서 그 잔치에 참여해서 믿음을 갖는 거, 이게 여러분은 얼마나 어려운 거냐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믿음을 가졌다 그래서 아무나 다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보니까 야, 믿음을 갖는다, 믿음 자체가 얼마나 귀한 건지, 이거 정말 보배 같은 거고, 야, 이 믿음 자체를 갖는다는 게 기적이고 이게 정말 축복이구나. 아멘. 우리 옛날에 일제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다 독립운동, 독립운동한 거 아닙니다. 아, 일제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저 먹고 살고 자기 생계를 위해서 헌신했는데, 소수의 사람들만 목숨을 걸고 애국심, 우리 민족, 우리 결의, 우리 나라, 우리 후손, 우리 한국, 우리 조선, 우리 땅, 우리 조상, 이걸 생각하고 여러분 그들이 독립운동한 목숨을 바쳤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나라를 생각하면서 목숨을 바칠 정도로 나라를 사랑하는 이 애국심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한 사람에게서 그 마음, 마음속에 있는 애국심, 그 애국심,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따로 떼어서 애국심이라고 보니까, 이야, 이 애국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애국심 때문에 결국 이 사람들이 인생을 헌신했고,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결국 이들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 나라가 회복되고 해방이 된 거예요.
믿음이 똑같다는 거예요. 믿음이 내가 가졌으니까 시시한 것이 아니라 이분에게서 진짜 믿음을 떼어내서 믿음의 마음만 가지고 떼어낼 것 같으면 이 믿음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이 믿음을 누가 가졌었느냐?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이 그 믿음을 가졌는데 그 믿음을 똑같이 우리도 똑같이 이 시대에 같이 가지고 있고요. 다윗 왕이 가졌던 그 믿음을 똑같이 지금도 가지고 있고, 베드로의 그 믿음을 똑같이 가지고 있으면서 그들이 누렸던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누린다는 것, 그들에게 믿음 자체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믿음은 우린 질그릇, 육신을 깨지기 쉬운 헛된 질그릇이지만 이 질그릇 속에 우리가 보배를 가졌는데 그 보배가 뭐냐? 바로 믿음이다 그랬어요. 나는 질그릇인데 내 속에 있는 믿음은 질그릇이 아니에요. 이거는 보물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아브라함이 가졌던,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이사야가 가지고 있었던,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이 믿음 자체는 보물을 지금 내 마음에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기초로 해서 찬송가를 지어서 이렇게 부르잖아요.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금보다 귀한 믿음. 이 믿음은 돈을 준다고 살 수가 없어요. 믿음은 돈 가지고 절대 못 사는 거예요. 이 믿음은 윽박질로도 되는 게 아니고 믿음은 스스로 믿어지는 건데, 그러니까 이 믿음을 갖게 되는 것 자체가 큰 축복이고 정말 은혜고 은혜 중에 은혜이고 보배 중에 보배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믿음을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세요. 오늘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더니 그 말씀을 듣고 아멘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더라고요. 제자들 중에 빌립이 이렇게 주님께 물어요. 빌립이 이르되 주여, 그렇게 말하지 말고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보세요. 지금 시, 시점이 공생애 모두 끝나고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 사건이에요.
삼 년 동안 동고동락 같이 했어요. 삼 년 동안 예수님이 수많은 병자들 고치는 것을 눈으로 봤어요. 모든 기적들, 예, 광풍을 잠잠하게 하고 오병이어 기적 일으키고 귀신 들린 사람 고쳐주고 심지어 죽은 사람 고치는 것도 봤어요. 뭘 더 봐야 돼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보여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빌립이 주님께 예수님을 보여달라고 말했어요. 바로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빌립아, 네가 아직도 나를 모르느냐? 아직도 네가 나를 모르느냐? 이렇게 빌립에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모르는 것은 빌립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도 평생 예수님을 믿고 우리 가운데 목사가 되기도 하고 장로가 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임직, 뭐 직임 많이 가질 수 있지만은 우리 가운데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분들은요, 한평생 교회를 나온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분들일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수님은 위대한 분입니다. 거기 동의했어요. 예수님은 인류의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입니다. 거기에도 동의해요. 아, 예수님의 교훈은 너무 귀한 겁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자비, 예, 그건 배워야 되겠죠. 어, 예수님은 인류의 스승이십니다. 거기에 동의하지만, 그런데 거긴 좋은데요, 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뭐 이런 얘기는 좀 불편하지 않아요? 이십일 세기 과학시대에 무슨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의 아들, 뭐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입증이 안 됐는데 뭐 하나님의 아들 이런 말은 빼고 그냥 그분의 교훈을 배우면 어떨까요? 이렇게 말하는 분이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아직 당신 예수님 누구신지 전혀 모르는 분이세요. 주님을 못 만난 분이세요. 혹시 어떤 사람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뭐 부활을 얘기하면, 야, 이십일 세기에 뭐 부활이 있냐, 어떻게 죽은 사람 살아나. 부활 얘기하지 말고 성경에 나오니까 부활의 정신을 가르치자. 부활 정신이 뭐예요? 아무리 어두워도 사망이라도 절망이라도 절망하지 말고 용기를 가져. 이게 부활 정신이잖아. 그러니까 부활을 역사적 사실이라고 자꾸 강조하지 말고 그냥 용기를 내. 얼마나 인격적이고 건전하고 좋으냐고 라고 혹시 말하는 분이 계시다면, 아직 예수님을 못 만나서 그래요. 그분이 누군지를 몰라서 그래요. 주님의 부활은 상징이 아니고 주님이 부활, 부활하심으로써 모든 죽, 모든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첫 열매가 됐으니까 우리 줄줄이 엮여서 우리도 모두 부활할 것이고 나도 부활할 거 믿는 거, 이게 기독교의 핵심이고 생명이에요. 아멘. 그러니 이런 믿음을 갖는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려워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졌으니까 아무나 다 믿음 갖는 줄 아는데 그거 절대로 아니고요. 이 믿음을 갖는다는 거는요 정말 특별한 은혜고, 오늘 이렇게 나와서 이런 말씀도 듣고 이런 은혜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특별히 나를 뽑아서 뽑아서 선택해서 축복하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시는 놀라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